자, 여러분, 오늘은 아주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직장갑질 119라는 이름, 여러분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직장에서 부당한 갑질을 막아주고 노동자들의 편에서는 정의로운 단체다, 이렇게 홍보돼 왔습니다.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좋은 취지 같고 필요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최근 이 단체가 내놓은 발표를 보면 이게 정말 순수한 노동단체인지 아니면 특정 정치 세력의 나팔수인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문제가 뭐냐, 바로 이준석 대표를 겨냥한 여론조사입니다. 직장갑질 129는 직장인 10명 중 7명이 이준석의 발언은 대국민 언어성 폭력이라고 답했다, 징계해야 한다는 응답이 높다, 이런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직장 내 갑질 피해를 다룬다는 단체가 정치인 한 명의 발언을 끌고 와서 직장 내 괴롭힘으로 프레임을 씌웁니다. 그걸 또 언론이 받아쓰고 하루 종일 뉴스가 도배됩니다. 이게 어처구니 없는 일 아니고 무엇입니까? 직장갑질 119의 출발을 봅시다. 2017년 11월 1일 뉴스타파라는 매체 기획으로 시작됐습니다. 변호사, 노무사, 노동운동가 241명이 모여 중소기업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갑질 피해를 돕겠다며 출발했습니다. 취지 자체는 좋습니다. 임금 체불, 부당해고, 직장 내 괴롭힘 누군가는 나서서 도와야 합니다. 여기까지는 박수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이 단체는 스스로 정치적 중립을 외쳤습니다. 정부 보조금도 받지 않는다 했습니다. 정치적 독립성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실제 행보는 달랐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사소한 논란, 예컨대 대통령 경호처 직원 장기자랑 사건까지 전형적인 직장 내 괴롭힘이라 맹비난했습니다. 그리고 진보 진영의 의제, 비동의 강간죄, 포괄적 차별금지법 같은 사안에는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여러분, 이게 중립입니까? 누가 봐도 정치적 색깔이 드러난 행보 아닙니까? 그런데도 그들은 말합니다. 우리는 편향되지 않았다. 우리는 노동자의 편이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행동은 진보 진영의 정치 프레임에 딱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니 사람들은 말합니다. 직장갑질 219 진보적 노동단체다. 그리고 이번엔 이준석 대표가 타깃이 됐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이준석의 발언이 거칠 수 있고 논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정치적 논쟁이지 직장 내 갑질은 아닙니다. 노동자 임금을 떼먹은 것도 아니고 부당 해고를 한 것도 아니고 상사가 직원 괴롭힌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 단체가 이걸 언어 성폭력이라 규정하고 여론조사를 던졌습니다. 그 결과를 언론이 받아쓰고 하루 만에 대한민국 언론이 이 뉴스로 도배됐습니다. 여러분, 이게 정상입니까? 더 큰 문제는 이 단체의 태도입니다. 이재명 대표와 관련해서는 어땠습니까? 수행비서가 운전기사 갑질했다는 의혹이 터졌을 때 직장 갑질 119는 침묵했습니다. 이재명 대표 관련 논란 중에 노동 문제와 엮일 수 있는 사안 한두 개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입을 닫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준석이 나타나자 마치 기다렸다는 듯 여론조사로 정치 프레임을 만들었습니다. 이게 바로 선택적 분노 내로남불입니다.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 창립 멤버 중 한 명 이용우 변호사, 민주당 총선 인재로 영입됐습니다. 이게 뭘 말합니까? 직장갑질 119와 민주당의 연결고리, 이건 이제 추측이 아니라 사실로 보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명확합니다. 직장갑질 119는 노동자의 권익을 위한 순수 단체가 아니라 정치적 성향을 가진 집단이라는 것. 그들이 이준석을 공격한 건 노동자의 권익을 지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라는 것, 제가 다시 강조합니다. 이런 단체의 발표 하나에 대한민국 모든 언론이 도배하듯이 보도했습니다. 작은 민간단체 하나의 조사 결과를 국민 세금으로 운영되는 YTN 같은 방송사들이 아무 검증 없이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중앙언론, 지방언론 가리지 않고 하루 종일 이 뉴스가 쏟아졌습니다. 여러분, 이게 제정신입니까? 이게 언론입니까? 이건 집단 선동 아닙니까? 직장갑질 119 가초심으로 돌아가길 바랍니다. 정말 갑질 피해자들이 있습니다. 임금 한 푼 못 받고 일하는 사람들, 부당해고로 길거리로 내몰린 사람들, 국회의원 보좌관처럼 쓰레기 버리고 심부름시키는 진짜 갑질 피해자들, 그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정치인 한 명 공격하려고 자신들의 공신력을 팔아넘기면 그 순간 단체의 존재 이유는 사라집니다. 여러분, 이제는 눈을 뜨셔야 합니다. 겉으로 내세운 간판만 보지 말고 그들이 누구를 공격하는지, 누구를 감싸는지, 그들의 행보가 무엇을 말하는지 꼼꼼히 보셔야 합니다. 직장갑질 119는 이번 이준석 여론조사로 스스로 증명했습니다. 우리는 정치적 중립이 아니다. 우리는 선택적으로 분노한다. 그들의 실체를 국민이 똑똑히 본 겁니다. 결론은 하나입니다. 정의라는 이름 뒤에 숨어 정치를 하고 있는 집단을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그리고 검증 없는 단체의 발표를 그대로 확대 재생산한 언론을 더 강하게 비판해야 합니다. 국민을 기만한 건 단체가 아니라 그걸 퍼 나른 언론입니다. 작심이 채널은 끝까지 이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하셔야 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십시오. 오늘도 사이다처럼 속을 뻥 뚫어드렸습니다. 작심이었습니다.